안녕하십니까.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금천면 사전리라는 이렇게 이 동네에 지금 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전원주택이 매물로 접수되어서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주인공 매물은 바로 지금 보이시는 이 주택입니다. 주택 앞으로는 이렇게 3m 아스콘 포장도로가 있고, 요 집에 석축을 이렇게 예쁘게 쌓아 놓으셨습니다. 자, 이곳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외관부터 한번 보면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지금 요 들어가는 입구에 자두나무가 이렇게 세 그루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에는 잔디가 이렇게 잘 키워 놓으셨네요. 예, 정면에서 바라보는 주택 모양은 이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주변 환경은 이렇게 거의 산으로 둘러싸였습니다. 다 산으로. 예, 이 주변에 전원주택이 몇 가구가 있고, 또 들어오는 초입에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 동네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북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저수지가 한 직선거리 130m 정도 되는 거리에 저수지가 있고, 그 뒤쪽으로 또 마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제 뒷부분 거의 대부분 다 산으로 이루어져서 이렇게 공기가 굉장히 좋고, 이곳 역시 조용한 곳이기도 합니다. 자, 이곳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이 지목은 역시 대 459제곱미터, 약 139평입니다. 이제 건평이 84.75제곱미터, 25.6평, 그러니까 약 26평입니다. 한 실평수는 30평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내부 구조로는 방 2개, 주방, 거실, 욕실, 다용도실, 창고, 데크 이렇게 이루어졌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수도는 운문댐 상수도 물이 되겠습니다. 이 주택의 주 용도가 단독주택이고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 그리고 사용 승인 일자는 2016년, 2014년 6월 19일입니다. 이제 원래 요 지주분이 요 밑에 아래쪽에 있는 이 토지, 예, 이 토지를 이렇게 직접 농사를 지으셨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들깨가 이렇게 지금 식재되어 있습니다. 예, 요 부분이 아마 정화조가 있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뒷부분에 지금 데크, 요 데크 있고 조그만 요 아궁이 부엌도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 뒷부분에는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수로가 굉장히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뒤에 여기 창고, 집 안쪽 창고에서 보이는 요 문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천천히 제가 들어가서 이렇게 내부 한번 설명을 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외부는 거의 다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또 청도다 보니까 요 감, 청도에는 집집마다 이렇게 감나무가 꼭 한두 그루씩 있습니다. 지금 가을이라서 감이 빨갛게 지금 익어가는 그런 계절입니다. 예, 그러면 제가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곳 현관에는 이렇게 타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요 좌측편으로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현관을 지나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들어오니까 정면에 이렇게 욕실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천천히 제가 조금 전 설명드렸지만은 천천히 여기 한 군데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측편에 이렇게 보시면은 거실입니다.
예, 거실이 지금 이 주택이 남향입니다. 남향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봄철, 봄, 여름 시원하고 겨울철은 따뜻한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창이 남쪽으로 창이 굉장히 큰 창이 하나 있고, 여기 바로 옆에도 작은 창이 또 이렇게 하나 있는 곳입니다. 요 지금 TV 놓고 에어컨 놓고도 공간이 많이 넉넉하게 많은 공간입니다. 자, 여기도 지금 소파, 4인용 소파가 들어와 있습니다. 소파를 놓고도 저쪽, 이제 이쪽에는 공간이 조금 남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지금 데크 쪽으로 창문을 통해서 데크 쪽으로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데크에서 바라보는 view가, 자, 이런 view가 보입니다. 저 멀리 마을도 보이고 먼 산이 지금 한눈에 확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특히 비 오는 날 이렇게 이런 풍경을 본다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 오늘도 날씨가 가을 날씨 너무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좋은 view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요 데크에도 이렇게 데크가 좀 넓네요. 이렇게 넓은데 지금 도색도 잘 되어 있고 상태가 지금 굉장히 깔끔합니다. 여기서 지금 이 마른 볕에 빨래를 해서 옷을 말리면은 굉장히 잘 마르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거실과 데크 보셨고, 이제 안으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실 바로 옆이 안방입니다. 예, 안방에 지금 저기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 침대를 넣고 공간이 지금 이만큼이나 남습니다. 침대 한 3개 정도 들어갈 공간입니다. 예, 여기 지금 벽걸이 에어컨이 지금 설치되어 있고, 예, 앞에 서랍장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제가 여기가 뭔가 싶었는데, 여기는 바로 부부 욕실이 아니고 창고입니다. 창고. 예, 창고 있어가지고 수납하기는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안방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지금 주방이 이렇게 보입니다. 예, 주방 가시기 전에 이 오른쪽에 욕실, 아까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보였던 욕실이 있습니다. 자, 이곳도 가족이 몇 분 거주하시지 않기 때문에 지금 집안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깔끔하고 이곳은 도배 정도만 한번 하시면은 바로 입주가 가능한 그런 주택입니다.
이제 여기 냉장고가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두 대가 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싱크대는 화이트톤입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장, 아래쪽에 수납장, 위쪽에 수납장 굉장히 많습니다. 예, 가스레인지 이렇게 하고, 예, 여기는 인덕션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 대리석 상판이 이렇게 대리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 물은 잘 나오는지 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은 잘 나옵니다. 여기 운문댐 상수도 물이라고 합니다. 예, 부엌 이렇게 보셨고, 예, 저 냉장고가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이렇게 한 대씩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이 방에 장롱이 들어와 있고요. 예, 여기 학생들이 쓰시기에 굉장히 알맞고 좋은 그런 크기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서쪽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습니다. 지금 농 있는 부분이 이렇게 굉장히 자리를 좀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좀 좁게 보이실지 몰라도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좁진 않습니다. 크기가 적당하게 학생들이 쓰시기에 딱 좋은 그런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 두 개 이제 다 보셨고, 자, 그러면 이제 자, 여기 보시면은 예, 요거는 욕실은 아니고 다용도실 가기 위해서 해 놓은 곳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빨래도 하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순간 온수기도 달려 있고, 제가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아까 바깥쪽 저 문이 나 있는 곳입니다. 자, 이곳이 보일러실 겸 창고로 쓰입니다. 지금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수납장을 짜셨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한 4단 되는 그런 곳이고, 여기 보일러, 예, 기름 탱크고 옆에 기름 보일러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세탁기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예, 세탁기가 있고, 여기 또 농산물 건조기까지 이렇게 하나 들러 놓으셨네요. 그리고 저기는 보시면은 약하는 기계인 것 같습니다. 아까 쭉 처음에 보셨다시피 거기 자두나무가 있었는데 아마 자두나무에 약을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내부 공간 다 이렇게 제가 살펴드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지어볼까 합니다. 이제 저는 오늘 청도군 금천면 사전리라는 이곳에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곳은 보전관리지역이고 대지 459제곱미터 139평, 건평이 84.75제곱미터 약 26평입니다. 자, 실평수는 한 30평 정도 되고 데크도 멋지고 남향집, 뭐 기름 보일러 쓰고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구조 방금 보셨다시피 방 2개, 주방, 거실, 욕실, 다용도실, 창고, 데크 이렇게 이루어졌고 2014년 6월 19일 이렇게 건축된 주택입니다. 자, 이 주택 지금 주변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조용하고 공기가 좋고 또 접근성 또한 좋습니다. 자, 여기 청도군 금천면 사전리는 경산 경계지점에서 차량으로 4분 정도 거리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산시청에서도 한 25분 정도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고 자인면에서는 12, 3분이면 이곳까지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 자, 요 조용한 시골 동네에 세컨하우스라든지 아니면은 한 두 서너 분이 거주할 수 있는 그 주거 공간으로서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 이렇게 오늘 매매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번에 또 더 좋은 매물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저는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